네, 맨날 비가 오는 날씨인데 요즘 화창했거든요. 근데 주말 예보도 너무 좋아서 오늘은 좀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밖에. 네, 주차를 해야 되는데 유료 주차예요. 그런데 이런 데서 사전에 결제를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여긴가요? 근데 이게 되는 건지 모르겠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냥 인터넷에서 볼 때는 별게 없었는데 이렇게 주차기에 누르면 여기서 Enter License Plate를 누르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그게 없어요. 그래서 그게 뭔지 모르겠어서 일단은 한번 안에 가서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사이언스 월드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license plate가 요 차 번호였어요. 그래서 저거를 저기 pay machine에다가 넣으면 되는 거였어요. 아, 진짜 어리석네, 어리석. 자, 그럼 아무거나 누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icense plate. 자, W, W. 진짜 어리석은 게 아까 카드를 넣고 되게 오래 기다렸었어야 했는데 오래 기다리지 않았고 이런 receipt 못 받았거든요. 그랬더니 보니까 카드 승인 내역을 보니까 결제가 됐다 취소가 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카드를 넣고 리무브 카드가 나올 때까지 좀 오래 기다렸다가 이 receipt를 받아야 완벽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꼭 챙기세요. 근데 이제 딱 9시 반이 됐고 저희는 30분 전에 입장을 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사람들이 이제 조금씩 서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연간 회원권을 여기다가 받아왔는데 이제 얘를 데스크로 가가지고 진짜 카드로 교환을 해야 된대요. 멤버십 가격은 요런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퓨처 치킨 이런 게 뭘까? 그래서 요런 거를 조금 잘 봤다가 여기도 지금 장소가 있으니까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센터 스테이지예요.
No, maybe we'll get your lovely, lovely tour guide over here to volunteer for this bit.
여기서 시간에 맞춰서 이렇게 뭔가 과학 쇼 같은 걸 하는 것 같아요.
<laughs> Hi, Rachel. Yeah, Rachel, do you have any metal, not metal, metal inside of you, any electronics on or inside of you, pacemakers, phones?
근데 지금은 저희가 30분 일찍 입장한 거라 사람이 많이 없는데 이따가 여기서 열리는 쇼들도 구경하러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Do you have a phone on you? Phones over there, fantastic.
주말이고 또 날씨도 되게 좋고 한데 사람이 거의 없어가지고 지금은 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laughs> 네, 10시에 그 사이언스 시어터에서 뭔가 한다고 해가지고 왔고, 아, 여기가 아까 그 센터 스테이지고 요런 느낌이에요. 원형으로 되어 있고 뭔가 이렇게 볼 게 많고, 아, 여기네. 사이언스 시어터. 여기서 10시에 오늘 뭔가 첫 번째로 뭘 한다고 했어요. 살짝. 네, 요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따가 뭘 볼 건가 봐요. 그냥 시어터는 뭐 별거 없고 그냥 이런 영화 상영되는 건데 저희 버텨 버텨! 5초밖에 안 됐어. 간다. 자, 이거도
돌아가!
계속 계속 옆으로 움직이면서 버텨야지. 점수. <laughs> 와, 진짜 과학관 view가 너무 좋다. 와, 좋다.
Fish it, whatever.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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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와.
Science, science, science. Okay. You guys aren't even listening. You just want to see the smoke rings. Yeah. Smoke rings.
오,
Not bad, guys. Not bad at all.
오, 오.
우리 차는? 그럼?
차는 여기다 세워놓고. 네, 그래서 그랜빌 아일랜드까지 이제 갈 건데요.
그럼 우리 차 이제
차는 그냥 여기다 종일 주차권으로 6시 반까지 해놨기 때문에 네, 그냥 편하게 다녀올 수 있겠습니다. 보이시죠? 아쿠아버스. 저거를 탈 겁니다. 경치 좋네요. 그쵸? 네, 오, 지금 또 한 대가 왔어요. 보이시나요?
어디 어디?
저기 아쿠아버스. 그래서 이제 저거를 타러 갈 겁니다. 저는 앱으로 미리 요걸 티켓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왕복으로 애기랑 저랑 이렇게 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와, 지금 아쿠아버스가 이렇게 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이제 과학관이고, 이제 저희가 이제 탑승할 버스가 왔습니다. 사람들 내리고 탈게, 종현이.
재밌을까 이거?
어?
배 빨릴까?
아니, 안 빨리 가. 아까 봤던 그 속도로 갈 거야. 아니, 아니. 오.
맨 마지막 배?
멋지다.
나도 저거 우리 차가 저거였어.
<laughs>
네.
와, 그림 같은 풍경이 다 왔습니다.
키즈마트를 먼저 가겠습니다.
키즈마트는 나중에 가는 겁니다. 일단 배부터 채우러 가시죠.
배 채우고 구경하고 키즈마트.
알겠어.
어린이날 빨리 됐으면 좋겠다.
아, 진짜 또 어린이날 타령이냐?
Hello everyone. 비둘기, 꼬꼬꼬꼬 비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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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둘기.
조용 비둘기 되고 싶어? <laughs> 이제 진짜 가볼까?
그래 가.
퍼블릭 마켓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종현이 일로
마트야 여기.
와. 여기서 에일라모드라는 데가 맛집이라고 했는데, JJ빈이 여기구나. 여기 JJ빈 그 라떼가 맛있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이 JJ빈 라떼를 하나 가지고, 그리고
도비.
도비?
엄마 도비 해봐.
와, 나왔습니다. 까지 기운. 어이구, 막 사람들 사이로 들어가면 안 되는. 아까부터 너무 또 뭐가 구경하고 싶어.
엄마 유니콘이 이걸 안고 있어.
맞아.
테이프 젤리.
테이프 젤리 맞아요? 보여주세요. 가자, 이제 출발.
근데 이거 왠지 껌일 것 같아. 다 먹어보고 싶어.
그래, 근데 먹고 나서 바로 버려야 돼.
엄마도 먹어봐.
아, 나는 괜찮아. 이제 버려, 버려.
La verdad la gente lo viene a comprar mucho. Sí, exactamente. Normalmente se llevan de a tres, de una señora.
됐어, 됐어. 빼, 빼, 빼.
아니 잠깐만.
빼, 빼, 빼서 먹어. 아, 괜찮아, 괜찮아.
흘려서 그래.
아, 여기다.
여긴가 봐.
여기다, 여기다. 여기네. 아, 정말 돗대기 시장이 따로 없어요. 여기 자리 잡는 게 힘들고.
이거 내 주스야?
아니, 내 거야. 이 같이 쉐어하는 거예요. 이 작은 작은 테이블을. 정말 웃기네요. 아예 모르는 사람이랑 한 테이블에 앉는 게 여기는 괜찮은가 봐요. 자, 종현이 그러면 가운데를 뚫어주십시오.
이거?
살살. 여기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오. <laughs> 자, 한번 맛보고 그렇게는 거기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흘러요. 그냥 안에 있는 것만 뜨거우니까 호 불어서 맛보고 알려주세요. 맛이 어떤가요?
맛있어.
맛있어요? 합격.
엄마, 불합격은 뭐야?
응?
불합격?
불합격? 불합격 맛없는 거. 이 clam chowder 그때 우리 흑백요리사에서 누가 만들었는데? 그래서 너가 먹고 싶다 했잖아.
트리플 스타.
아, 그렇구나.
근데 이거랑 좀 달라.
아, 그래?
어.
배도 채웠으니까 이제 뭐가 있나 하나씩 구경을 좀 해보러 떠나겠습니다. 이 나나이모바가 캐나다에 유명하다고 했는데 여기 있네요. 얘 하나 사가야겠다. Selected 된 걸 먹고 싶은데 그러려면 16박스만 사야 되는 거고 얘네들 4개짜리는 그냥 한 가지 맛밖에 안 된대요. Which one is the best? 클래식이 제일 맛있다고 추천을 해주셔서 이 네 가지 중에서는 초코 바나나, 에스프레소 이 클래식이 있었는데 이 클래식으로 구매했습니다. 짜잔!
뭔가 어디다 올려?
어때요?
맛있어.
<laughs> 맛있어요. 자, 이제 public market에서 나왔습니다. 정말 안에 사람이 많아가지고 고데기 시장. 아, 여기가 이렇게 많이 그래도 그랜빌 아일랜드 하면 나오는 데더라고요. 이쪽에 너무 귀여운 게 많다. 이런 귀 달린 것도 너무 귀엽다.
엄마? 엄마 뭐 떨어뜨렸어.
어? 뭐? 어어. 고마워, 알려줘서. 어디 있었어, 여기?
여기.
응. 얘는 너무 심플. 아, 얘도 귀엽다. 근데 얘는 작아. 저 모자 진짜 좋아하거든요. 모자 가게다. 오, 예쁜 거 많다.
별로 없는데. 어!
와, 이쪽에 예쁜 게 많다.
엄마 가방 살래?
지금은 어디 가냐면 이제 또 애기를 고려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다행히도 여기 이제 키즈마켓이라고 어린이들이 갈 만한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찾았습니다.
어디야?
여기 보면 키즈마켓이라고 저렇게 무지개 써 있는 거 보이시죠? 키즈마켓. 김종현, 너는 왜 이렇게 말을 안 듣는 거니?
왜?
어어어, 아파. 야, 아파, 아파, 아파. 아니야, 하지 마.
하, 못생긴 블루.
야. 와, 대박 사건. 저 이런 인형 너무 귀여운데 여기 종류 진짜 많아요. 우와, 진짜 귀엽다. 우와, 대박. 우와, 크기도 크고. 아, 진짜 귀엽다. 사고 싶다. 아, 나 왜 이렇게 도시락통에 집착을 하는지. 도시락통도 너무 귀여운 거 보면 사고 싶어.
And what's your phone number?
2, 3, 2, 3, 6, 9, 9, 2, 1. 들어가. 드디어 애를 들여보내고 자유를 얻었습니다. 아우, 진짜. 나 보여? 나 여기 있지? 엄마 보이나? 위에, 위에, 앞에 봐봐. 여긴 뭔가 캐나다의 기념품을 살 수 있는 그런 데인가 봐요. 그쵸?
제가 이런 모자 진짜 좋아한다 했잖아요. 근데 이런 뭔가 양말이나 이런 모자 같은 건 좀 귀엽다. 뭔가 쓰면 다 이렇게 뭔가 GD 스타일인데? 메이플이 유명하다고 하던데 블루베리 tea, 아이스 와인 tea? 메이플 tea? 메이플 tea 궁금하다. 메이플 tea 티백. 뭔가 궁금한데? 그리고 이런 메이플 잼. 아주 마음에 드는 옷을 발견했는데 예쁜데요? 귀엽네. 옷이 내가 말고. 모자도 쓰면 이렇게 되고. 이거 예쁘다. 마음에 든다. 중간중간 예쁜 샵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구경할 게 많아요. 재밌어요. 아, 이런 모자도 너무 귀엽다. 28불. 별로 안 비싼데. 그쵸? 엄청 싸다. 여기도 밴쿠버 티셔츠랑 에코백 같은 건데 그래도 얘네들은 디자인이 많이 촌스럽진 않다. 귀엽네. 아, 이 리스 도넛 여기 있었구나. 아까 전에는 찾으려고 해도 안 보이더니. 와, waiting 장난 아니네. 다 waiting 줄이거든요. 줄이 너무 길어요. 그래서 먹을까 말까 고민 중이네요. 아, 힘든 거. 이제 좀 앉아봅니다. 여기가 아까 봤던 그 키즈마켓이고 그 바로 옆에 있던 여기 카페거든요. 아, 이렇게 좀 커피도 마시고 하니까 좀 살 것 같네요. 이제 조금 있으면 어두워질 것 같고 이제 4시 반 거의 다 돼서 종현이 데리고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빨리 나와. <laughs> 신발. Thank you. 아, 이제 가자.
내가 먹을 수 데려가 있었는데 있어.
네. 내려.
Hello, dog.
<laughs> 뭐야 이거 갈매기. <laughs> 웃긴다. 아, 타라 힘들다. 집에 가자. 타라.
엄마가 좀 해줘.
아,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종현아 이제 출발할게요. 지금은 7시 3분입니다. 중간에 오늘 저녁에 먹을 게 좀 없어서 마트 들려서 그냥 간단하게 하나 사고 왔는데 종현이는 완전 뻗었어요. 종현이 이제 씻기고 밥도 먹이고 해야 되는데 또 엄청 짜증내겠죠? 에이구.
영양고추 못 먹어.
이거 막 너무 힘들어요. 애기 이제 만화 다 보면 저도 잘 겁니다. 토요일 이렇게 마무리 안녕.